어, 오늘은 비도 오고, 에휴, 그래서 그냥 실내에서 간단한 작업 할게요. 야외에 전에 의자 만들어 놓은 거 거기에다가 이제 놀 테이블을 만들 겁니다. 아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어요. 어, 이 다리발이 지금, 아이고, 전에 만들었던, 아이고, 이게 주물로 된 이게 한 두 개 있어요. 한 두 개 있어서 요 위에, 어, 상판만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뭐 작업은 간단합니다. 아, 요 여섯 장을 이렇게 이어 붙일 거예요. 이어 붙여서, 어, 그냥 상판을 만들면 간단합니다. 일단 이 바닥에다가, 어, 상판을 놔 볼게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, 둘, 셋 쫙 붙여서, 네, 다섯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, 어, 여섯 개, 네, 여섯 개로 할게요. 어. 딱 요렇게 그냥 이렇게 이어 붙일 겁니다. 간단하죠? 요렇게 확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제대로 딱 맞나? 간단해요. 이렇게 해서, 어. 이렇게 그냥 딱 해서 하면은 테이블이 완성됩니다. 간단하죠? 어, 이제 이걸 고정해 볼게요.
오케이. 됐어. 십구 점 오. 십구 점 오. 오케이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오케이. 오케이. 간단해. 뭐 볼 거 없어. 그냥, 그냥 뚫으면 돼요. 뭐 여기도 가운데 딱 해가 이렇게 해서 요 줄이니까 요 줄에 대고 선이 있는데, 예. 여기다 하면, 어휴, 그냥 뚫려버리네? 어디 보자. 한번 돌려볼게요. 이쁘게 나왔는지 돌려보면 알아. 음, 오케이. 아, 다 됐네? 에이, 다 됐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아, 깔끔해. 깔끔하죠? 어. 오케이. 기가 막힌다. 오케이, 끝. 오케이.
오케이. 예, 칠이 이쁘게 잘 됐습니다. 어, 이제 마르면, 어, 내일 장착을 해서, 어, 그 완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칠까지 해서, 어, 테이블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배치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 가운데 파라솔 구멍도 이쁘게 뚫려서, 어, 일단, 어, 각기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딱 잘 들어가서 고정도 잘 되게 해놨어요. 어, 어, 흔들리지 않고 잘 됩니다. 이쪽도 이렇게 아주 좋게 잘 된 것 같아요. 이제 배치를 해 놓고, 어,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기가 막히네. 예, 드디어 완성해서, 어, 세트로, 어, 맞춰서 제 자리를 찾아놨습니다. 아, 이 바닥은 좀, 어, 편편하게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무쪼록 이쁘게 세팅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요렇게 쓰면 뭐 이제 여름에도 요 느티나무 밑에 그늘도 지고 아주 좋을 거예요. 예, 드디어 설치까지, 어, 완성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.